할렐루야.
아멘.
예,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예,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이제 예수님 탄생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처녀가 잉태할 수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 탄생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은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의 나심은 어땠나요? 기록해줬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설명하기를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만 한 상태였고 아직 동거하기 전이었는데 잉태를 한 거예요. 아이를 뵌 거예요. 근데 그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에 인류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선악과 나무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따먹게 됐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징벌을 하실 때 아담은 땀을 흘려야 이제 먹고 사는 음, 그런 벌을 내리셨고, 하와는 이제 해산의 고통을 내리셨고, 이제 뱀, 뱀을 또 벌 주실 때는 여자의 후손이 너의 후손을 이제 너의 머리를 박살내고 너는 그의 발굽 뒤꿈치를 이제 상하게 할 것이다. 그거를 우리가 아, 창세기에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 뱀을 벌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기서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원시복음이라고 하거든요.
예.
여자의 후손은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죠? 아빠와 엄마를 통해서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사람은 태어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어 사실 성은 남자 성을 따라가죠. 그래서 에, 김씨 집안의 아들이면 이제 오히려 김씨 남자를 따라가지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지 않아요. 물론 모계사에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남자와 여자의 에, 에, 그 동거를 통해서 아이가 탄생하지 여자 단독으로 아이를 생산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그죠?
예.
근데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딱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핸드폰을 이제 요즘도 다 비번이 있고 또 이메일 들어갈 때도 비번이 있고 은행 거래를 할 때도 비번이 있는데 그 정확한 은행 계좌로 들어가는 정확한 비밀번호를 찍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메일도 마찬가지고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최초의 인류의 그 범죄한 것을 이제 예, 해결하실 때 메시아, 여자의 후손을, 메시아를, 거기에 예언인데요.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사탄의 머리통을 박살낸 그 십자가 사건을 말해요.
음,
그런데 그 메시아를 보내는 그 비밀번호가 있어요. 비밀 코드가. 그 코드가 뭐냐면 여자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요?
여자의 후손. 그러니까 그 일은 무슨 말이냐?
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자 혼자 어떻게 애를 뵐 수 있어요?
음,
하다못해 예, 여자 혼자는 애를 뵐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일을 할 수, 여자 홀로 애를 뵐 수 있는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원래 아무것도 없는 데서 남자도 태어나게 하시고 여자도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있는 여자에게서 또 다른 남자아이를 또는 아이를 태어나게 하는 건 하나님께는 식은 죽 먹기예요. 없는 데서도 사람을 창조해내시는데 뭐 있는 데서 뭐 그거 잉태하게 하는 거는 너무나 쉬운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사람은 그거 할 수 없어요. 사람은.
음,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보낼 수 있다는 표시예요. 하나님만이 그 비밀 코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바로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뭐 세계 사 대 성인도 있고 또 요즘도 이만희 뭐 굉장히, 근데 제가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 뭘 보니까 십일만 명이 이번에 신천지에서 졸업생이 있더라고요.
음.
성경 공부를 다 마친 사람이.
어,
와, 나 그거 보고, 아, 그거 보고 이제 한편으로는 나는 뭐 했나 <laughs> 반성도 많이 하고 하는데, 야, 이게 참 이만희를 거기는 이제 뭐 마치 메시아처럼.
야. 아, <laughs> 예. 음. 여기고 그 조직이 철저해요.
그렇죠.
이 구역장들이 그 짓을 한다니까 지역장이랑.
그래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배운 사람이 십일만 명이 오- 올해 졸업을 했대요.
응.
십일만 명.
근데 말씀은 정말 좋아요.
그 졸업식을 딱 말, 예, 말씀은 처음에는 굉장히 좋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한 다섯 번인가 봤어요.
음.
신천지인지 모르고 성경 공부가 한다고 해서, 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평신도들이 자기 집을 내어놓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 맞아요, 맞아요.
예, 음식도 막 준비해놓고 완전히 꼬시는 거야 그냥. 그리고 막 가면은 대접을 받아 공주처럼.
아, 그럼 진짜,
어. 그리고 이제 딱 와서 가르치는데 막 신약과 구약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정말 무슨 여태까지 우리가 들어본 그런 설교와는 틀리게 그냥 어 완전히 그냥 무슨 학구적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예, 왔다리 갔다 하면서, 그쵸. 맞아요. 예, 예. 그럴싸하죠. 맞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아, 했는데, 그러나 이만희가 아무리 그렇게 날고 겨도 결국에는 여자의 후손인가?
음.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에요. 아빠가 이씨예요. 모르긴 몰라도 이만희.
그렇죠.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에요.
이씨죠.
또 정명석도 마찬가지고 문선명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다 갖다 대도 석가모니도 마찬가지고 왕자로 태어나죠. 왕과 왕비의 자손으로 태어난 석가모니. 석가모니. 공자도 아빠 엄마가 있어요. 이 세상에 모든 <laughs> 다 아빠 당연하잖아요.
당연하죠.
그죠?
예.
예수님만, 물론 아빠 요셉이 있지만 동거하기 전에 여자의 후손으로만 태어난 사람이 예수님만 유일해요. 그게 비밀 코드라고요. 하나님이 메시아로 보낸. 그거 왜 그렇게 했냐면 아무나 메시아라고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만 보냈다는 증거가 확실해요.
음, 예. 음,
뭐 할 때? 여자의 후손으로만 태어났을 때 이건 하나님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비밀 코드를, 비밀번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예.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태어나고 있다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요셉과 약혼은 했지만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됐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잉태시켜서 태어났다 이거예요. 예수님은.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에 그게 무슨 무슨 처녀한테서 태어나 하니까 예수 못 믿겠어 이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물론 인간의 모습을 띠고 태어났지만 보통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신 인간이에요.
음,
하나님이 직접 마치 창조하신 성령으로 잉태하신 그 예수님의 나심이 있었습니다.
음,
그럼 이때 약혼한 요셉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이런 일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약혼자인데 마리아가 배가 불러온다는 소식을 듣고 동네 사람들이 아예 요셉이 어느 날 밤 뭐 금문, 금문밤에 와서 동거하고 갔나 보다.
예.
약혼자니까 못 참고 <laughs> 결혼식까지 못 참고 요셉이 왔다 갔나 보다 이럴 수도 있지만 마을 사람들은.
예.
그러나 요셉은 알잖아요. 자기가 동거하지 않았다는 거를. 그 요셉은 알죠.
알지. 음,
그러니까 또 마리아도 알죠. 근데 마리아도 딴 남자랑 동거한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셉하고도 동거한 거 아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마리아도 미치고 활딱 뛰는 거야. 이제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천사 방문 받았을 때 두렵다, 두려워했었다고 그랬잖아요.
음,
두려워했었어요, 마리아가.
이 모든 비난을 감수해야 되니까 마리아가. 근데 남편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괴롭죠. 아니 어떤 남자랑 마리아가 <laughs> 저랬나.
그렇지.
당연히 괴롭죠. 괴로워 죽겠죠. 그게 누구 얘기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아니 요셉이 홧김에 그거 확 불어버리면 나 동거 안 했다 해버리면 마리아는 돌 맞아 죽어요.
네. 그렇죠. 그렇지. 옛날에.
가능하면 돌 맞아 죽어요 그날. 근데 요셉은 그래도 마리아를 사랑했는지 돌 맞아 죽는 거를 꼴을 보기는 그거는 할 수 없다 했는지 고민을 했어요. 고민하다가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가만히. 결혼을 그냥 물르려고 했어요. 그냥 그냥 비판하지는 않고 드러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끊으려고. 얼마나 요셉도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했대요. 의로운 사람. 요셉이 의로운 사람, 착한 사람이라 이거요.
네.
착하니까 그냥 안 착했으면 그냥 머리끄댕이 잡고 그냥 <laughs> 끌어내가지고 이 누 어떤 어? 어떤 놈하고 잤어? 막 이렇게 아이고 그리고 그것뿐이에요.
때리고 막 그랬어.
그러면 동네 사람들 다 돌 들고 와서 다 이렇게 하고 이게 그런데 요셉은 그런 분란을 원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가만히. 그러니까 요셉도 의롭고 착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가정을 그래서 택하신 거예요. 자기 메시아를 보내는데 이, 이런 의로운 요셉, 또 거기에 순종할 줄 아는 마리아, 이 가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탄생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은 이렇게 고민했어요. 그때 이러한 요셉에게 주신 주의 사자는 어떤 사실을 전해줬나요? 이십 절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자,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꿈에 나타났다는 얘기죠.
예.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무엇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예. 마리아가 어떤 남자를 이렇게 동거해서 생긴 게 아니고, 예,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성령으로 어, 잉태되었다는 것을 천사가 직접 와서 알려줬어요. 그렇죠? 당연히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죠. 그리고 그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어요. 처녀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날 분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이십일, 이, 삼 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천사가 말해준 그 예수라는 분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까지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 이게, 예, 이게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그 예수님은 우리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신 이르시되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여기서 다시 이 구약 선지자에게 이루어진 말씀이 이루어진 그 예언이 성취된다는 것을 지금 천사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처녀가 <clears throat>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예.
예.
구약 어디에?
구약 그 이사야서
아,
칠 장 십사 절에 한번 찾아볼까요?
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예, 찾았어요.
예, 읽어보실래요?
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아, 여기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그렇죠.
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의 뜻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 그 예수님은 임마누엘이라고 하신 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데 이제 요셉에게 나타날 때 이름을 예수라고 또 이름은 예수.
예. 이름을 바꿨네.
그렇죠. 이름은 바꿨지만 임마누엘 예수죠. 우리 예수님.
임마누엘 예수.
네.
아니 이거 핑계 해가지고 또 뭐 아직 예수가 안 나타났다 이런 사람들도 있겠네.
<laughs> 그래.
아 이게 이, 이,
근데 그래서 뭐예요? 처녀가 잉태해야 돼요.
아 처녀가 잉태.
처녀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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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징조예요. 이게 징조. 처녀가 잉태해요. 그래서 요즘 뭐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요즘도 한국에도 현재도 거의 뭐 사오십 명이 있다고 그래요.
예, 나도 들었어요.
예, 사오십, <laughs> 나도 들었어요?
예, 예. 우리나라에 예수가 있다고.
예, 예. 사오십 명이 있대요.
아,
근데 다 뭐야? 엄마 아빠가 다 있으면 다 가짜야.
그럼요. <laughs> 맞아요.
처녀가 잉태하여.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예수, 임마누엘 예수를 보낼 수 있는 거지.
예, 예.
엄마 아빠 다 두고 태어나놓고 자기가 나중에 지가 커가지고 자기가 예수라고 하면 다 거짓 예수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laughs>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잉태해요.
이게, 이게 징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예, 하나님만이 메시아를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의 역할은 자기 백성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다 이 말이에요.
예, 음, 예,
그래서 오 번 요셉은 어떻게 순종하였나요? 이십사, 이십오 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예. 예수라 하니라. 어. 아, 요셉은 대단한 사람이야.
자, 이게 대단이죠, 요셉.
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
예,
요셉도 깜짝 놀랬죠. 현몽에서 주의 사자야 하니까 야, 이 태어날 아기는 내가 어떻게 범접할 아기가 아니라는 걸 알았겠죠.
음,
또 의인이었고 또 그걸 오해하고 있었을 때도 가만히 끊고자 했고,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었는데 또 천사까지 나타나고 그걸 다 사실을 알려줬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보내실 수 있는 거고, 창세 때부터 또 이사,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 예언해 놓으신 것을 성취하셨다. 하나님은 미리 예언하고 성취하시는 분이세요.
예, 음,
지금 우리나라의 작금의 상황에 대해서도 예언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나중에 그거를 동영상을 전달해 드릴게요.
아, 예언하셨어요?
예, 그 예언, 작금의 상황에 대해서 예언하신 분들이 있는데 참 우리나라가 아, 참 많은 어려움에 참 닥칠 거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음, 음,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참 아, 우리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아, 그러면은 남북 통일에 대해서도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예,
그 이후의 걸, 그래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공동체, 그리고 말씀 있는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돼요. 마지막 때는. 자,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들을 낳으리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고 말씀하시고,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 탄생할 때 처녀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그대로 성취하셨고, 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내는 아버지 십자가 사역과 부활의 사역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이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시는 이 사역을 창세 때도 이미 예언을 하셨고, 이천 년 전에 그 예언의 성취로 우리 예수님이 오셨고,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기뻐하는 이 크리스마스 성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도 정말 죄에서 구원받아야 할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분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직 이 예수 메시아 예수님이 각 분야에, 각 세대에, 각 지역에, 온 열방에 임하셔서 임마누엘의 은혜로 임하시고 아버지 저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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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헌금송 드립니다.
자, 헌금은 월요일 날 보내드릴게요.
예, 예.